영동 군민의 날 축하 공연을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뽀빠이 이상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영동의 명예 군민입니다. 정말로 영동은 충북에서 아래쪽에 있지만 국악, 와인, 모든 과일의 최고 품질의 과일이 생산되는 정말 향기롭고 멋진 우리 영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지금부터 에, 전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분이 나와서 최선을 다해 우리 영동의 군민의 축하를 하겠습니다. 지금부터.